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 일 청해정원입니다. 청해정원에는 보라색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제가 보라색을 좋아해서 청해정원을 영어로는 바이올렛 가든이라고 지었습니다. 청해는 맑을 청자, 바다 해자, 그래서 청해정원인데요. 영어 명칭은 제가 보라색을 좋아해서 바이올렛 가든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라색 꽃은 참 여러 종류가 많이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제비꽃이겠죠. 그래서 제비꽃이 지금 많이 피어서 제비꽃을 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그, 아, 여기에 그 약간 이제 보라색 비슷한 아, 꽃인 봄까치꽃이라고 하는 아, 꽃이 이렇게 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봄까치꽃이요. 이것은 원래는 어, 국가 명칭으로는 그 개불알 풀이죠. 예, 그 씨가 개불알 같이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그런 명칭이 붙었는데, 이제 이름이 좀, 어, 어, 속어 비슷한 이름이어 가지고, 예, 봄까치꽃이라고 이름을, 예, 진 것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뭐, 어, 그, 어, 산마늘, 어, 명이나물이라고 하는 산마늘, 어, 원추리, 뭐 이런 나물 종류가 지금 굉장히 많이 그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건 은방울꽃이 올라오고요. 어, 여기는 비비추가 올라오네요. 비비추. 어, 여기 빨간 거는, 요거는, 아, 무늬 둥글레요. 무늬 둥글레. 아, 이거는 옥자마. 옥자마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이 나물 종류인데 이건 참나물. 참나물이고요. 어, 이건 기린초, 기린초. 음, 예, 여기 나물 종류인데 이것도, 어, 컴풀이라고 하는 컴풀이요. 어, 컴풀이고요. 어, 요것은, 어, 부지깽이 나물요. 부지깽이 나물, 어, 일명 울릉도 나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여기 올라오는 것들은 어, 금꽁의 다리, 금꽁의 다리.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좀 많이 올라오는 작약입니다. 작약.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여기 제비꽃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이렇게 제비꽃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라색 꽃이죠. 이런 그 제비꽃들을 지금 많이 볼 수가 있네요. 음. 이거는 이제 바위취고요. 어, 이거는 황금 달맞이꽃 꽃이고요. 에, 그 여기 이제 여러 가지 꽃들이 어, 있는데요. 우선은 어, 제비꽃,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음. 이 제비꽃은 꽃 모양이 제비를 닮아서 제비꽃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아, 또는 그 제비가 돌아올 때 꽃이 핀다고 하여 제비꽃이라는 그 이름을 불렀다고 하는 그런 유래가, 그런 설이 있습니다. 꽃말은 원래 겸양이라는 그런 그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흰 제비꽃은 티 없는 소박함을 나타내고요. 하늘색은 성실, 정절을 뜻하고요. 노란 제비꽃은 농촌의 행복을 표시한다고 합니다. 에, 제비꽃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한 분류는 뿌리에서 잎과 꽃이 달리는 것으로, 지금 보이는 이 제비꽃처럼 이런 꽃들은 제비꽃이나 흰제비꽃, 남산제비꽃, 콩제비꽃, 이런 것들은 이제 뿌리에서 잎과 꽃이 달리는 것이고요. 다른 한 분류는 줄기가 생기고 그 줄기에 잎과 꽃, 꽃자루가 달리는 것으로 콩제비꽃, 노랑제비꽃이 거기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제비꽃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뭐 흰제비꽃, 홍제비꽃, 노랑제비꽃, 흰털제비꽃, 남산제비꽃, 졸방제비꽃, 낚시제비꽃, 호제비꽃, 꽃갈제비꽃, 태백제비꽃, 서울제비꽃, 남산제비꽃, 했죠. 이렇게 그 삼십여 종이 우리나라에 음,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량종으로는 뭐 종지나물, 종지나물을 미국 제비꽃이라고 하고요. 어, 삼색 제비꽃, 어, 이런 어, 제비꽃이 이제 개량종으로 어, 이렇게 에, 알려져 있죠. 이렇게 제비꽃이 굉장히 그 여러 종류고 있고 색깔도 뭐 여러 종류인데요. 에, 저희 청해정원에는 한때 다섯 여섯 가지 제비꽃이 있습니다. 에, 그러면 어, 여기 할미꽃이 바깥에서 이게 핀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여기 또 제비꽃이 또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이나요? 이게 지금 햇빛에 그늘이 져 가지고요. 그렇네요. 그래서 음, 이렇게 해야 되나? 오늘은 어, 제비꽃 모습을 어, 소개했습니다. 어, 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청해정원이었습니다.